계시다가 이제 이번 칠월 달에 취업을 하시긴 했어요. 근데 그 전에 이 수당을 받기 전까지는.
왜냐면 큰 돈이니까 예산이 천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청년 기본소득은 안정성을 보장한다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청년의 입장에서 이제 경기지역화폐, 그다음에 청년기본소득을 받으면서 어떠한 점들을 좀 누렸는지 같이 논의하면서 어, 더 다양한 생각을 듣고 네, 청년기본소득의 취지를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지역 기본소득에 대해서 굉장히 활성화되고.
결국은 지역 경제와 또 다음 세대라는 미래적 가치를 봤을 때에는 매우, 매우 유의미한 그런 정책입니다. 지역화폐를 통한 상인들의 참여도, 그리고 청년 기본소득을 통한 청년들의 참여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많은 참여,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화폐 화이팅! 청년 기본소득 화이팅!